탄약이 없어. 이 무기의 문제점은 이런 식으로 탄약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막 무기가 엄청나게 많은 수의 탄약이 쥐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깜짝이야. 무슨 소리가 들렸어. 외계인 친구들이 내린 것 같은데. 응? 엘리트가 내렸어. 엘리트를 잡아야죠. 죽었고. 자, 저기 또 후속 부대가 옵니다. 공중에서 뜬 적들을 맞추기. 저 캐논이 문제예요. 엄청난 데미지를 주고 있죠. 저 녀석 잡아야 돼요. 방금 오던 분 어디 가셨지? 진짜 게임이 육십 프레임이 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전에 이거 콘솔판으로 진행했을 때는
이 길로 가면 수력발전소야. 근데 정문은 망가졌어.
이렇게 정신없진 않았거든요. 근데
강줄기를 따라 군량이나 무기를 밀매했었지.
육십 프레임이 되니까 완전히 어렵습니다.
그래.
체크포인트 통과했죠?
뭐 할 말 있어요, 스파르탄? 아니야.
이제 이 지역을 이동을 합니다.
약간 오픈 월드 같은 느낌이지만 사실은 오픈 월드가 아닌 거죠.
강줄기가 보이는군. 저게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까? 이 길은 어디로 통하지?
수력 발전소 사십오 년 전에 지었어. 주거지로 가는 전기가 저 발전소에서 생산됐지. 저게 없어지면 좀...
최선을 다할게. 기다려. 코버넌트 수송선이다.
어디요? 난, 아, 여기 있었군.
좋아, 갔다. 이제 이동하지.
아, 이건 그냥 두고 가지. 자, 여기서는 좀
잭, 보입니까? 커다란 탑 모양의 코버넌트 구조물이 있습니다. 경비가 삼엄하네요.
그게 감시를 교란했군.
그렇군요. 처리하겠습니다.
아니, 무선 기폭장치를 설치해. 사령부가 뭔가 큰 걸 준비하고 있다. 새벽에 탑을 처리한다는군.
그렇군요.
날려버리게?
이 구역을 확보한 뒤 건물에 무선 기폭 장치를 설치할 거야. 엄호해주겠다면야 얼마든지 환영이지.
코버넌트 방어 병력을 제압하십시오. 그거 참 쉽겠군요. 이 녀석들이 이 포탑을 못 잡도록 쏴야 됩니다. 에이아이 친구들이 말하고 있죠? 자, 여기서도 헌터를 만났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제압을 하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어, 저기, 저기 있다. 플라즈마 캐논을 분리해서 이런 식으로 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이런 무기 사용은 이 스파르탄이라서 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더니 헤일로 오디에스티라는 게임에서도 오디에스티 병력이 이렇게 캐논을 뜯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리고, 근데 이 무기는 캐논을 여기서 쓰기가 좀 아깝기도 합니다. 왜냐면 좀 이따가 헌터들이 나오면 상황이 어려우니까요. 자, 이제 잡아주고
좋아, 식스. 좀 걸릴 거야. 주변 잘 살펴보고 있어.
방어, 준을 지키십시오. 준을 지키는데 실패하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자, 자기 병력이 옵니다. 여기서 준이 뭘 하는 것 같아요. 오, 저기 헌터 있다. 헌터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예측한 대로 역시나 헌터가 있었군. 준이 공격당하지 않도록 열심히 쏴야 되겠습니다. 어? 무기가 없어. 이 친구들 정말 단단해서 잘 죽지도 않죠. 하지만 잡았다.
노블 투 브라보 팀입니다. 기폭장치를 설치했습니다.
물론 눈에 띄지 않게 했겠지?
이걸 사용해서 싸우라는 거였는데
전력 공급장치 내부에 설치했습니다.
그럼 미감시 구역 내부로 이동한다. 코버넌트들이 뭘 숨기는지 알아야 해.
수력발전소 남동쪽에 입구가 있습니다.
알겠다.
미감시 구역으로 더 깊이 이동하십시오.
보안 코드를 보내겠다.
이쪽이군요. 준이 와야 돼요.
확인했습니다. 문을 열겠습니다.
브라보 팀, 이제 미감시 구역으로 진입한다.
알겠습니다. 팬텀이잖아. 너무 가까운데.
헐, 목적은 땅에 떨어지기 전에 다 잡으려고 했는데 뭐지? 저 팬텀이 쏘고 있었군요.
셰이드 포탑이다. 사격하면서 움직여. 옆을 공격해.
와, 멋있다. 이런 장면 진짜 보기가 힘들어요. 이 게임에서 이렇게 뒤치기를 성공할 수 있는 게 별로 기회가 안 됩니다.
공중에 적이 가득한 걸 제법 격렬해지겠어.
자, 이제 없죠. 총알이 없다. 이 게임은 이렇게 총알이 별로 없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알이 떨어지면 주먹질로 공격을 해야 돼요. 한 방이죠, 친구들은.
거부는 방패를 발견했습니다.
알겠다. 계속 이동하라.
화력은 좋은데 이런 식으로 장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무기 좋으니까 쓰죠.
제가 느끼기에 최근에 출시된 둠 이터널이라고 있는데 그 게임도 총알이 무한정 지급되는 게 아니라서 근접 공격을 반드시 하게끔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둠 이터널이라는 게임 방식을 보면 이 헤일로 시리즈를 많이 참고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박.
화면을 송신합니다.
이거 보입니까, 캣?
확인했다. 노블 쓰리와 식스가 코버넌트 타격대에 실시간 영상을 보냈습니다.
타격대 정도가 아니라 침략 부대 같은데요. 놈들의 수를 줄이려면 빠르게 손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맞는 말이야. 정찰팀은 교전을 피하고 즉시 복귀하도록. 몇 시간 있으면 해가 뜰 거다. 오늘은 엄청나게 바쁘겠는걸.
그렇군요. 침략 부대죠. 저 정도면요.
노블팀이 발견한 사항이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대규모 코버넌트 부대가 감시망을 피해 침공했으며 현재 궤도 방어를 포함하여 비에이디 지역 전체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월동 준비 태세에 따라 아군은 모든 전선에서 반격 중입니다. 또한 코버넌트 병력이 은폐 중인 것을 노블팀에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코버넌트 지원군의 착륙 지점으로 추정되는 위치를 발견했습니다. 병력의 출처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유엔에스씨 본부에서 저 착륙 지점을 제일 목표로 지정했다. 원격 기폭장치 훌륭하게 작동.
알았다. 탑의 신호를 확인 중이다. 폭파한다. 셋, 둘.
앞에 조심해!
아무거나 꽉 잡아.
식스. 내 말 들리나? 식스 괜찮아?
좀 도와줘야겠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